어떤 걸 먼저 먹어야 할까요? 닭강정? 체다피자? 둘 다 먹으면 되죠. 음. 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메뉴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저희 집 근처에 역촌점에서 보내주셨어요. 네, 피자쿠치나라는 인생피자, 피자 맛집 브랜드입니다. 네, 최상의 맛을 구현하기 위해서 셰프 출신의 연구진들의 오랜 합작으로 만들어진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피자 요리의 진수를 보여주는 그런 맛집 제품입니다. 아, 정말 맛있게 생겼어요. 여기 이제 신메뉴인데요. 이 제품은 네, 모짜인 체다, 모짜인 체다라는 어, 치즈가 듬뿍 올려진 그 치즈 피자예요. 그리고 크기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제 강정까지 이제 같이 시켰는데 하나를 시키시는 것보다 세트 메뉴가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강정까지 주문하셔서 콜라 메뉴까지 합쳐서 가격이 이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저렴하죠? 네, 이 밖에도 뭐 햄바라기, 콘앤치즈, 핫도그 제품도 있는데 너무너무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치즈를 좋아해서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아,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맛을 얘기를 해드려야죠. 이게 모짜 치즈 같거든요. 모짜 치즈. 여기 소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갈릭 디핑 소스도 주셨고 핫소스도 두 개 주셨는데요. 핫소스를 한번 뿌려서, 아, 근데 일반 기본 이제 오리지널 맛이 어떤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모짜, 모짜렐라 같은데요. 치즈가. 음, 치즈 맛이 굉장히 풍부하고요. 살살 녹아요. 음, 맛있다. 음. 여기 안에 토마토 소스 이렇게 토핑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혀 뭐 느끼한 맛이 없고 굉장히 치즈랑 맛이 잘 어울려져요. 음, 맛있다. 여기 핫소스, 핫소스를 주셨는데 제가 한번 뿌려 먹어볼게요. 핫소스 뿌리니까 굉장히 매콤한데 많이 맵네요.
여기 안에 보이시죠? 토마토 소스가 이렇게 토핑이 돼 있어요. 제가 강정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여기다가 강정에다가 이제 크랜베리까지 올려주셨어요. 음, 강정이 왠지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강정. 중앙에 있는 걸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굉장히 소스도 많이 들어있는데 네, 아몬드도 이렇게 뿌려주셨습니다. 음. 근데 강정이 왜 이렇게 맛있어요? 강정이 맛있어서 강정 때문에 사드실 것 같은데요? 피자만큼 맛있습니다. 와. 음. 이렇게 떡볶이도. 맛있다, 진짜. 음, 맛있다. 피자가 전문 맛집이라 피자만 원래 전문으로 하는 데라 피자 맛이 정말 풍미가 있고요. 셰프 출신의 연구진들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맛있으면서도 이게 가격대가 굉장히 합리적으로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저는 역촌점에서 주문을 해서 먹었는데 네, 서울, 경기, 지방 각 지역에 이제 체인점이 있습니다. 피자쿠치나를 검색하셔서 시켜 드시면은 진짜 맛있게 드실 거예요.
체다 치즈도 어떤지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까랑은 또 틀린 향이 나요. 이제 체다 그 체다 그 아시나요? 이렇게 가루? 그 향이 좀 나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체다 가루 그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고소한 향이 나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사실상 모짜치즈 맛하고 약간 비슷하게 나긴 하는데 체다치즈 그 향이 나요. 그래서 조금 이제 민감하신 분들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맛을. 근데 저는 이제 약간 비슷한 맛이 나네요, 사실. 근데 향이 체다치즈가 나면서 내 입안으로 들어온다는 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갈릭 디핑, 이 갈릭 디핑 소스가 있는데요. 여기 이제 체다, 체다에다가 같이 뿌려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요네즈에 마늘 좀 그런 향이 나거든요. 갈릭 오일이 함유돼 있어요, 보니까. 이게 조금 약간 부드러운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맛이에요. 근데 저는 약간 핫소스 같은 이제 매운 거 좋아하니까 그게 좀 더 잘 맞긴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약간 부드럽게 감미시켜서 먹을 때 괜찮은 것 같습니다.